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드디어 오늘 첫날이었습니다. 아, 진짜 첫날에 생일날이 첫날이었는데 운 좋게 일 등을 또 했네요. 아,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아, 지금 이제 너무 배고파요. <laughs> 또 오늘 레인 컨디션 자체가 좀 약간 어제랑 연습할 때랑 또 틀렸던 부분이 조금 있어갖고 중반에 좀 헤매긴 했는데 후반에는 뭐 바로 찾아갖고 열심히 쳐서 여러분들의 힘에 이 또 보답하, 보답하듯이 일 등을 했습니다. 예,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예, 박근우 프로님, 예, 아, 오늘 구경 오셨거든요.
네. 네.
아, 응원 올지 몰랐어요.
아니, 어제 간다고 딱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가 갔는데 솔직히 의미가 없듯이 치셔가지고 응원할 필요가 없더라고요.
예. <laughs> 예, 뒤에서 저한테 오자마자 첫 말이 그거 했잖아요.
다시 갈게요.
어, 예, 다시 갈게요. 박수 칠 의미가 없네요.
네, 아, 아주 마음 편히 응원할 수 있어서 너무 편했습니다.
이러면서, 예. 예, 또 이렇게 또 치는 거 보니까 또 어떤가요? 좀 정립이 됐나요?
네, 일단 정리는 어느 정도 됐고요.
예.
이제 오늘 박경신 프로님이 생일날 이렇게 또 잘 치셨는데 제가 또 공교롭게도 중결 때 제가 생일입니다.
아, 또, 또 이렇게 또 <laughs> 중결 일 등으로 올라가겠다는 이 다지, 이 마음가짐 아닌가요, 이거?
네, 또, 어, 또, 또 그렇게 되면 또 아주 좋은 스토리가 또 만들어질 것 같은데 한번 힘내서 해보겠습니다.
네, 그렇죠, 그렇죠. 예, 알겠습니다.
네.
꼭 내일 화이팅 하시고, 예, 또 여기 와서,
네, 알겠습니다. 또 끝까지 또 홍준영 프로 또 B조 있으니까 또 네, 잘하고 내일 잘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
그래, B조 또 응원해야죠, 저희가요. 예, 예. 알겠습니다. 고생하, 뭐 응원 오시냐 고생하셨고, 일단 내일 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
네. 화이팅 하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예. 아, 일단 저희는 지금 홍준영 프로한테 가서 홍준영 프로 데려다주고, 또 이 여기에 또 유명한 또 맛집이 있다고 했어요. 예, 그래서 아, 여기 또
예, 열심히 또 제가 이렇게 찾아보고 있습니다.
예, 먹거리를 또 먹거리 투어로 또 저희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예, 여러분 안녕.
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이제 영월 대회라서 연습하고 이제 밥을 먹고 도착해서 연습 밥 먹고 그리고 이제 잠시 미팅을 하는 중에 브이로그 촬영하게 됐습니다. 어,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기존에 연습했던, 연습하는 볼링장에서 깔았던 패, 패턴을 깔고 연습을 했는데 그것보다는 좀 사이드가 잘 돌아오는 것 같아서 어, 연습 때보단 치기 편했는데 그리고 내일 또 비가 온다고 해서 레인이 어떻게 바뀔지 몰라서 일단 내일 상황에 맞춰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내일 이 조고요. 내일 이 조, 그 다음에 김희준 프로님 F조, 그 다음에 H, 정승주 프로님 H조입니다. 일단 여기 계신 김희준 프로님부터. 아버님 <laughs> 내일 중결 어떻게 치실지 한번, 레인이 어땠는지 그리고 어떻게 치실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.
<laughs> 어, 음, 나도 우리 집에서 연습했던 거보다는 여기 와서 쳐보니까 좀, 좀 사이드도 조금 더 돌아오고, 어, 좀 치기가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.
음. 맞죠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생각보다 돌았어.
어, 그래서 뭐 만약에 내일 패턴이 이러면은 뭐,
무난하게 중결쯤이야.
아니, 그건 아니고, 어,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.
<laughs> 아, 좋습니다.
아, 그렇게 생각.
좋습니다. 네.
괜찮은 것 같아, 치기. 좀 편했던 것 같아.
맞아요, 맞아요. 그 옆에 마지막 게임 이육팔을 친 우리 정승주 프로님.
네.
<laughs>
전 뭐 내일 일단 하루 푹 쉴 수 있는 시간이 적인 여유가 있고 그 다음에도 다 치고 그 라인을 좀 더 컨닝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조니까 뭐 일단 연습 오늘 했을 때는 첫 번째, 두 번째 그 레인이 좀 fresh할 때 좀 어려웠고 저는
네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어, 반대로.
음.
반대로 좀 치고 나니까는 이제 좀 칠만 하니까 첫 번째, 두 번째를 좀 잘 풀어 나가면은 좀 쉬운 경기가 되지 않을까 하고 좀 음, 좋은 성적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좀, 음, 저랑은, 저랑 반대입니다. 저는 화이팅입니다.
화이팅!
저희 세 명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엠케이 글로리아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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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히 주무세요.
빠이빠이!